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제가 라이센스 대리범을 찾아낼 겁니다. 어디서 찾아낼 거냐? 제 팬길드인 쓸개클럽에서 찾아낼 건데요. 일단 우리 쓸개클럽 같은 경우에는 엘원 라이센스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 친구들이랑 게임을 하다 보면 얘네들이 엘원인지 엘투인지 엘쓰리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오늘 디스코드 화면 공유를 통해서 얘네들이 로드마니를 깰 수 있는지 못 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자, 우리 소라씨, 소라씨 마이크 켜주세요.
네.
네, 소라씨, 아이고 대저택 키고 계셨네. 제가 또 대저택 할 것 같았죠?
네.
아니에요. 오 구역으로 들어가세요. 네, 오 구역 들어가세요. 왜냐면은 대저택일 줄 알고 대저택을 연습을 했겠지. 내가 그 정도도 생각을 못했을 것 같아? 자, 팩토리 미완성 오 구역 한번 봅시다.
형,
깨는지 못 깨는지 변화구가 은근히 중요합니다. 이런 어? 로드마니만 로, 물론 엘원에서는 로드마니가 제일 어렵죠. 어, 카트 소리도 조금씩 들리네. 오, 라인 좋아요. <laughs> 야, 근데 불안한데? 아!
형.
아! 아, 예, 말씀하세요. 아!
이거 저 쉬울 때 땄어요, 쉬울 때.
아. 아, 쉬울 때 그, 아, 그 팩토리 미완성이 조금 이제 그 기록이 널널할 때 깨셨다.
이 분 구 초 때.
그러면 로드마니는 자신이 있겠네요?
이응, 이응. 로드마니는 대, 아, 어, 음.
그러면은 제가 본인에게 기회를 한번 드릴게요. 대리가 아닌 기회를. 진짜 이게 단순하면서도 단순하지 않은 대마왕 방에 들어가세요. 네, 대마왕 방에 들어가세요.
이거는 내가 못 깨지.
이거를 못 깼, 그러면 에론 어떻게 깨셨습니까?
어떻게 깼노, 나. 군대 가기 전 나 어떻게 깼노?
<laughs> 아, 군대 가기 전에 깼다. 오케이, 일단 볼게요. 그래도 이런 거는 어! 어! 잠깐만! 어? 어? 자, 부서 타이밍이 부서 타이밍.
아, 맞아. 여기 부스터 지르면 안 되지.
아, 잠깐만요. 이러면 아, 이 끝까지 볼게요.
형, 이거 못 넘어가잖아. 그치?
아, 몰라요, 몰라요, 저는.
못 넘어가잖아.
<laughs> 가자이. 자, 태식씨 마이크 켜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우, 목소리가 되게 뭐라 그래야 할까, 어, 되게 조금 막 간지나게 말씀을 하시네요, 태식씨.
감사합니다.
원래 목소리가 그래요? 어, 뭐야, 프로 라이센스예요, 태식씨?
<laughs> 물프로야죠, 물프로.
아, 근데 솔직히 프로 라이센스, 이제 나도 프로 라이센스지만 이제 마왕을 솔직히 일 트 만에 깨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태식씨에게는 이런 미션을 드릴게요. 마인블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
마인블이요? 아, 광산 어려운데. 빡센데, 이거 광산. 프로 따도.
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태식씨 얼마큼 어떻게 달리시는지. 일 분 십 초 구죠? <laughs> 어, 근데 왜 쓸개클럽에도 이렇게 목소리 좋은 애가 있구나.
봅시다.
자, 이게 살짝 이제 화면에 렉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건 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어, 이게, 트, 이게 디스코드 화면 공유를, 오, 잘하는데? 자, 지금 일단은 대리범 한 명밖에 적발을 못했기 때문에. 오, 야, 잘해! 아, 이 광고를 하면 렉 걸리는구나. 몰랐어요, 저는. 오! 아!
아, 이거. 아,
아니, 아니, 괜찮아요. 멘탈 나가면 안 돼요. 오, 야, 근데, 야, 이 친구 솔직히 일 트 만에 통과를 못하지. 이거 라인이나 이런 거 감속 보면은 솔직히 한 오 트 정도 주면 성공할 거, 어.
어,
어.
치명적이네요. 아,
아, 우리 태식씨. 아, 근데 얘가 라인이랑 이런 거 보면 솔직히 잘하긴 해요, 여러분들. 그쵸? 인정하죠, 여러분들도. 어, 내가 볼 때는 이거 기회 여러 번 주면은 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잘하네. 어, 아, 이게 초반이랑 중간 라인을 내가 봤는데 이게 되게 잘해요. 아, 일단 오케이, 알겠습니다. 태식씨, 자, 이제 자, 태식씨는 제가 솔직히 말해서 되게 처음에 잘했기 때문에 그래도 대리범!
아, 네. <laughs>
자, 들어가세요. 그 트위치에서 개인 스트리밍을 하고 있는 이 도브란스인데, 도브란스 씨 마이크 키세요.
안녕하세요. 트위치에서 카트라이더 방송하고 있는 도브란스예요.
예. 일단은 이제 본인 홍보가 좋은데 만약에 오늘 홍보를 하셨다가 이게 라이센스 대리범으로 밝혀진다 이러면 어떡합니까?
네.
아, 제가 일 트 안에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어떤 맵을?
음, 에? 아, 어떤 맵이든 상관없습니다.
오, 에런이죠 지금 본인 라이센스가.
아, 마엠블이죠. 예.
아, 마엠블이다. 기본적으로 일단 로드마니 볼게요.
아, 로드만이요? 보여드릴게요.
예.
피씨.
아, 솔직히 로드만이 제 일 트 안에 금방 끼거든요.
가자 이.
응, 수고.
아, 이거 이 캐릭터가 문제네. 어, 이거 캐릭터가 문제.
아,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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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자, 이제 다음 기회에 한 번밖에 더 안 드립니다.
어, 타임.
자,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여기서 이제 탈락하면 진짜 없는 거예요. 얄짤 없어요.
자, 제가 브금 바꿀게요.
<laughs> 아, 얘도 부금충이네.
아, 이게 또 이제 웅장한 브금을 또 틀어야지 또 잘 되잖아요. 일단 바로 갈게요.
자, 일 트, 일 트 안에 보여주겠지, 얘들아, 그지? 어, 일 트 안에 보여주겠지. 그래도 나름 이제, 어? 스트리머고 마인플에다가, 어? 보여주지. 나름 이제, 어? 클래스가 있는데. 오, 라인이 일단 달라졌어. 캐릭터에. 이게 바로 중요합니다. 또 쓸개 운영진이거든요? 어?
가자 이
뭐, 뭐요? 내 차례라고요?
형이 보여줘야죠 진짜. 아 이제
뭐, 뭔 맵?
어, 상현이 형, 너
아, 형님
당연히
마왕 이
보여줘야죠.
보여줘야죠 이제.
가지 않나?
그, 뭐, 뭔 맵 보여줘요?
어,
아, 뭔 맵?
도검.
마왕, 마왕.
아 이건
도검.
상현이 형 마왕 보여줘야지, 마왕.
마왕 보여주시죠.
아이
음,
아, 솔직히,
마왕,
마음 말고
마왕
마왕.
도검.
짬밥이지 그래도.
마왕은, 마왕은 내가 일 트로 못하는 거 인정. 마왕 일 트로 못해요.
도검. 그럼 도검.
그럼 도검, 그럼 도검.
도검이요?
도검.
도검, 도검, 도검.
저, 다들 마이크 끄세요.
그럼 도검.
일 트 만에 보여줄게요.
네.
에이 분위기도 깼는데.
아, 나 진짜 보여줘야겠네.
가자 이.
보여준다. 어? 아, 근데 이분들이 나를 뭘로 보고 말이야, 어? 저 이렇게 기본적인, 어? 드리프트를 해서도 금방 낍니다.
말려 말려라 말려라 말려요요요요.
저, 저기요?
어?
안 되는데?
아, 그 지방방송 꺼주실래요?
가자 이.